때마다 냈는 요금에 8에서 10% 너한테 줄게 라는 게 대리점과 3사의 계약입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만약에 한 달에 5만 원의 휴대폰 요금을 낸다면 10% 같으면 5천 원을 따박따박 받아가는 게 대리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런 대리점에 대한 권리를 갖도록 해주는 게 저희 회사입니다. 각 나라 들어갈 때마다 대한민국 같으면 SK, KT, LG, 일본 같으면 AU나 도코모나 소프트뱅크 같은 이런 통신사와 개인이 17억 내지 20억을 내는 게 아니라 회사가 법인 대 법인으로 법적으로 문제없이 대리점 계약을 맺어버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회사로부터 도메인 주소라는 걸 부여받게 됩니다. 그러면 회사 안에 회사를 차린 1인 대리점이 돼버리는 거예요. 자, 쓰던 걸 그대로 쓰세요. 기계 파는 휴대폰 다단계 아닙니다. 요금 내가 선택한 통신사 AU나 도코모나 소프트뱅크 요금을 그대로 내시는 거예요. 그런데 AU가 받아서 누군가한테 수수료 줬다 그랬죠. 그 계약 체결했잖아요. 내가 내는 요금에 8에서 10%를 AU가 대리점한테 줬잖아요. 그 대리점 수수료를 이제는요 ACN이라는 대리점으로 내가 코드를 바꾼 겁니다. 그러면 제가 10원도 못 받던 대리점 수수료를 누가 받아요? ACN이 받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? ACN이 받은 다음에 회사는, 기업은 이윤을 창출하는데 맞죠? 회사가 일정 부분을 가져가고 저희는 10원도 못 받던 대리점 수수료를 합리적으로 나눠주는 게 이 회사가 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. 못 받던 대리점 수수료를 돌려받는 거죠. 자, 그러면 더 큰 비전이 제가 아까 얘기했던 처음에 의문을 가졌던 거, 대한민국에 있는 통신, 에너지, 금융만 해도 분명히 국가기관 사업이었는데 이걸 개인한테 돌려준다 그러니까 이거 말처럼 되면 대박이라고. 근데 더 큰 비전을 얘기하는 게 시장성이 어마어마합니다. 한국 것만 돌려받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오픈하게 될 뭐 아시아 60개국 이상 회사가 오픈되어 있는 24개 나라에 그 나라 판권을 저한테 다 준대요. 그래서 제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. 그래서 제가 미국까지 가서 확인했던 일이 이 일이거든요. 지금 당장 확인이 가능합니다. 잠시만요. 자, 지금 당장 확인이 가능한데요. 이게 맞나? <laughs> 죄송합니다.